오늘이 농업인의 날입니다. 조금 전에 저는 괴산 군수님께서 정성껏 준비해 주신 괴산 쌀로 빚은 가래떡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제 저는 농업인 단체 지도자들과 간담회를 서울에서 가졌습니다. 농민들의 애로를 청취하고 저희들이 노력해야 할 것들을 잘 정리했습니다. 특히 내년도 예산 내 농업 관련 예산이 조금이라도 더 늘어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렸습니다. 그 약속을 꼭 이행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거듭 드립니다. 지난달에 저는 오송 진단키트 공장과 당진 태양광 발전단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만에 다시 충청권에 왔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초까지 세종에 주민등록을 두고 민주화 이후 최장수 총리로 일했던 이 년 칠 개월 십삼 일은 제 인생에서 가장 영광스럽고 알찬 기간이었습니다. 충청은 충절의 고장입니다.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충청인들은 늘 목숨을 걸고 싸우셨습니다. 이순신, 김좌진, 유관순, 한용운, 이상설 등이 충청인의 자랑스러운 충절의 상징입니다. 지금 충청은 대한민국 균형발전의 핵심입니다. 전국을 잇는 교통망의 중심이자 환황해권 경제물류의 허브입니다. 충청권은 그런 특성을 살리며 계속 발전해야 합니다. 지난달 대전 연축지구와 충남 내포가 혁신도시로 지정된 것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혁신도시 조성이 잘 진행되도록 계속 지원하겠습니다. 우리는 균형발전과 혁신성장을 동시에 추구해야 합니다. 세종은 국가 균형발전의 상징입니다. 대전 대덕의 기초과학 연구단지, 충북의 바이오헬스단지, 충남의 태양광 발전단지 등은 혁신성장의 엔진입니다. 그런 충청권의 발전은 대한민국의 균형발전과 혁신성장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첫째, 저희들은 균형발전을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국가 균형발전과 서울의 매력적인 미래를 위해 서울은 중장기적으로 동아시아의 경제, 금융, 문화 중심으로 발전시키고 세종에는 국회의 완전 이전을 목표로 하는 단계적 이전을 추진하겠습니다. 그 구체안을 곧 국민 앞에 상세히 제시하겠습니다. 대전의 중소벤처기업부 이전 여부는 대전 시민의 의견을 경청하며 신중히 결정하겠습니다. 대전 시민의 의견을 무시하며 이전을 일방적으로 강행하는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충청권 광역철도망 구축을 지원하겠습니다. 대전의료원과 국립중앙의료원 세종분원 설치 등을 돕겠습니다. 둘째, 충청권의 혁신 역량을 키우겠습니다. 충청권 각지에 혁신성장의 부문별 전초기지를 구축할 것입니다. 대덕특구를 글로벌 혁신 클러스터로 키우겠습니다. 오송을 보건의약산업의 중심으로 더욱 발전시키겠습니다. 가로림만 해양정원 조성과 서해안 일대의 에너지 전환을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이시종 지사님, 양승조 지사님, 허태정 시장님, 이춘희 시장님과 우리 시도당 위원장님, 의원님들의 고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